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다가오는 울산 현대의 플레이오프 상대는 포트에프씨입니다. 포트에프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포트에프씨의 감독은 자딘 밀라프 감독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일에 감독이었던 시아라오 트리판 감독을 경질한 포트에프씨는 감독을 찾다가 에이에프씨 라이선스가 있는 감독도 동시에 필요했기 때문에 자딘 밀라프 감독을 세 경기 정도를 소화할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interim 매니저죠. 임시 감독입니다. 이 감독은 지금까지 이렇게 좀 팀을 부임해 왔을 때 많이 사삼삼을 좀 써왔고 포트에프씨에만 네 번째 부임을 하는 감독인데요. 이런 감독이 있을, 있는 팀의 경우, 어, 라인업이 상당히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감독이 인터뷰하면서 한국팀은 잘하기 때문에 수비를 좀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골키퍼 보겠습니다. 포트에프씨의 골키퍼, 원래는 카윈 탐사찬한 선수가 좀 많이 나왔지만 최근에는 이제 다시 한번 워라우 쓰리스파 선수가 골키퍼 장갑을 많이 끼는 추세입니다. 아직까지 A매치 경험은 없는 키퍼입니다. 새롭게 카윈 선수가 영입이 됐지만 여전히 좀 주전을 차지하고 있고요. saving은 좀 일반적인 수준입니다. 다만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로 조금 작은 편인데 뛰어나오는 타이밍을 좀 잘 잡아서 펀칭이나 뭐 이런 측면에서 어느 정도 좀 안정감을 보이는 골키퍼입니다. 이제 수비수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왼쪽 풀백은 케빈 디롬남 선수입니다. 스웨덴과 태국 혼혈 선수입니다. 스웨덴 연령별 대표팀 출신이고요. 백팔십삼 센티미터로 풀백치고는 상당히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좀 우세한 상태로 시작을 하는 선수고요. 스피드를 바탕으로 한 오버래핑과 이후의 패스 선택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이따금씩 나오는 언더래핑 이후의 마무리도 깔끔한 선수인데요. 다만 이게 많이 나오는 선수는 아니니까요. 어, 아무래도 좀 오버래핑 이후에 패스하는 cutback이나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센터백 워라웃 남배치 선수입니다. 태국 유소년 대표팀부터 거쳐온 선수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포트에서 뛰었고 감독이 바뀌면서 출전 빈도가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사진이 좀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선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요. 어, 이 선수 대신에 좀 나올 만한 선수 다비드 로칠러, 현재 스페인 선수이지만 팀의 주장인 선수 이후에 소개해드릴 선수가 있습니다. 그 선수가 좀 주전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선수가 최근에 좀 감독의 신임을 받으면서 급하게 나와서 제가 급하게 사진을 좀 구했고요. 어쨌든 남베치 선수가 최근에는 출장 빈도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파트너 센터백 타나분 캐사라 선수입니다. A매치 신한 경기를 소화한 국가대표급 센터백입니다. 수비형 미드필더도 볼 수 있지만 팀에서는 센터백으로 뛰는 경우가 더 많고요. 롱패스나 중거리 슛의 정확도가 높고 강합니다. 전반적인 킥이 굉장히 좋다는 이야기죠.
수비형 미드필더를 볼 때도 방향 전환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마치 기성용 선수의 하위 호환이겠죠? 기성용 선수의 클래스는 아직 안 될 테니까요. 방향 전환과 롱패스를 이용해서 하는 빌드업도 상당히 괜찮다. 이걸로 좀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른쪽 어, 마틴 스토이블 선수입니다. 이 선수 역시 사진이 제대로 돼 있지 않다는 건 제가 이 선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는 말씀이겠죠. 이 선수는 스위스 국적의 선수지만 국가대표는 필리핀에서 좀 뛰었습니다. 최근에서도 국가대표에는 가끔 수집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스위스에서 프로 생활 초반까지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아시아로 넘어와서 필리핀의 유나이티드 시티나 다른 팀들에 좀 소속이 돼 있었고요. 양쪽 측면 수비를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지속적으로 나오던 선수는 아니지만 왼쪽, 오른쪽 가리지 않고 많이 나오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앞에서 소개해드린다고 말씀드렸던 선수가 바로 이 선수입니다. 다비드 로첼라 선수인데요. 외국인 선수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뛰면서 팀의 주장을 맡았습니다. 중거리에서 흔히 말씀하시는 빠따나 어, 세트피스 상황에서 헤더가 좋고요. 다만 최근 네 경기에서는 명단 제외가 됐습니다. 이 사유는 제가 좀 태국어를 번역해봐도 잘 쉽지가 않아서 어떤 이 사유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미드필더 보겠습니다. 감독이 사삼삼을 쓰는 경우도 있고 사사이도 쓰는 경우가 있어서 정확히 어떤 포메이션이다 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우선은 미드필더부터 보겠습니다. 어, 중앙 미드필더 첫 번째는 고슬기 선수입니다. 상대팀은 울산현대 출신입니다. 어, 다만 울산에서 뛸 때는 활동량이 조금 지적을 받았었는데 뭐 울산대에서 뛸 때만은 아니죠. 뭐 다른 여러 가지 팀에서도 약간의 문제가 됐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활동량이 조금 줄어들었을 수 있고 그것은 K리그 팀과 상대했을 때 조금 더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선수가 공격 과정에서의 센스가 여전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보좌할 다른 선수들이 잘 뛰어준다면 고슬기 선수의 플레이도 잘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나이가 있음에도 많은 경기를 소화하다가 최근에 살짝의 부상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난 경기에서 복귀를 했고요. 이 경기에도 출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중앙 미드필더 윌리엄 바이다소 선수입니다. 스웨덴과 태국 혼혈 선수고요. 유스는 스웨덴 리그에서 주로 보냈습니다. 이 선수 역시 감독이 바뀐 후에 출전 시간이 늘어난 케이스입니다. 가치를 보면 알 수 있으시다시피 영 점 삼억, 이 얘기는 경기에서 많이 뛴 적이 없다는 이야기죠. 이상하게, 어, 트랜스마크, 트랜스퍼마르케트 보면서 이상하게 가치가 낮다 싶은 선수들은 대부분 좀 경기를 많이 뛰지 못하는 상황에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트랜스퍼마르케트 보실 때 좀 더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올 수 있는 중앙 미드필더는 시아콘 자쿠프라사 선수입니다. 이 선수 현재 팀의 부주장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포트에 합류했고요. 현재는 백칠십, 아, 백십칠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미드필더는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뛸 수 있는 세르히오 수아레스 선수입니다. 팀의 세 번째 주장이고요. 팀 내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선수 페널티킥 키커라서 그 점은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침투 패스 각을 잘 보고 뒤이은 패싱도 좋습니다. 아무래도 좀 넘버 텐의 자리에 서는 선수다 보니 그런 점이 좀 있고요. 헤더 포함한 기본적인 슈팅 능력도 괜찮습니다. 사실 넘버 텐이라면 패싱이나 슈팅 능력만 어느 정도 갖고 있어도 좋은데 이 선수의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다 보니까 헤더도 잘 따는 선수입니다. 공격수 보겠습니다. 왼쪽 윙어 보르딘 팔라 선수입니다. 포트에서만 백 경기 이상을 소화한 선수고요. 최근에는 A매치에서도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센스 있는 축구를 하는데 그것은 드리블에서 좀 많이 나옵니다. 왼쪽에서 중앙으로 접어들어오면서 때리는 오른발 인사이드 킥이 상당히 좀 정확하고요. 이 선수가 감아 때리는 것을 막기 힘들어하는 키퍼가 상당히 좀 많습니다. 순간적인 스피드도 꽤 빠른 편입니다. 자, 오른쪽은 필립 롤러 선수입니다. 이 선수 원래는 오른쪽 수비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선수고 이 경기에서도 실제로 오른쪽 수비를 볼 수도 있지만 현재 오른쪽 윙어의 주전인 파콤 프레팍 선수가 좀 부상을 당하면서 뛰지 못하는 상황이라 필립 롤러 선수가 오른쪽 윙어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선수는 독일 태생이지만 어머니의 조국인 태국 대표팀을 선택했습니다. 유스 및 프로 초기에는 유럽에서 좀 많이 보냈고요. 측면에서의 수비와 공격이 모두 가능합니다. 수비할 때는 백쓰리의 윙백이나 백포의 풀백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선수고요. 높게 오버래핑한 이후에 수비 사이에서 기회 창출을 합니다. 언더래핑도 가끔씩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커, 첫 번째 스트라이커는 넬슨 보니아입니다. 엘살바도르 국적의 외국인 선수인데요. 팀이 투톱, 원톱 혹은 아예 다른 포메이션을 쓰더라도 꾸준히 경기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슈팅 능력이 상당히 좋고 마무리 상황에서도 굉장히 침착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자, 두 번째 스트라이커는 아디삭 크라이손 선수입니다. 몇 번씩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최근 포트에프씨가 가끔씩 투톱을 쓰면서 기용 횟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원톱 쓸 때는 주로 많이 나오진 않고 있고요. 지난해 잠시 수원더비 팀들로의 이적설도 있었습니다. 다만 무위에 그쳤고요. 발목 힘이 좋아서 슈팅력이 상당히 강하고 정확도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도 끝까지 침착하게 좀 플레이를 하는 편입니다. 자, 여기까지 포트에프씨의 어떤 라인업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리지만 제가 지금 목을 많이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어, 조금은 낮은 목소리로 작게 녹음을 하고 있다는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그러면 포트씨의, 포트에프씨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